안녕하세요. 가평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아삭한 무채와 잘 어울리는 굴을 가지고 생채 굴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시작합니다. 먼저 굴을 씻어 줄 건데요. 저는 지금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는데 먼저 씻어서 남은 거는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사용한답니다. 굴이 넉넉히 잠길 정도의 찬물을 넣고 소금 일 티 넣고 소금물에 굴을 살살 흔들어 가면서 씻어줍니다. 소금물에 살살 씻어주면은 불순물이 잘 빠진답니다. 이렇게 잠깐 씻어주다가 씻는 도중에 깨끗이 씻어진 것도 있지만 간혹 가다가 굴 껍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서 살살 만져보면서 껍질을 찾아줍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한참 맛있게 먹다가 굴 껍질이 싹 씹히면은 입맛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한 번씩 찾아보면서 체에 건져줍니다. 이물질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왔죠. 한 번 더 물에다 소금을 넣고 굴을 넣고 한 번 더 헹궈 줄게요. 반복해서 굴 껍질을 찾아주고요. 이거는 깨끗하게 씻어져서 껍질이 하나도 나오진 않네요. 이렇게 깨끗이 씻어준 다음에 체에 받쳐 놓습니다. 물기를 빼줄게요. 무는 초록 부분이 달고 맛있으니까 초록 부분으로 준비했습니다. 칠백오십 그램 준비했고요. 지저분한 부분 조금 도려내고요. 반으로 자른 뒤에 채를 썰어줄게요. 가지런히 쭉 펼쳐서 놓고 썰으면 편하니까 가지런히 놓고 채를 썰어줍니다. 채 썰기가 귀찮다 싶으시면 채칼로 써셔도 상관없습니다. 채 썬 무는 넉넉한 볼에다 담고 소금 소복히 일 티 넣고요. 설탕 일 티 넣고 버물버물 버무려 줍니다. 버무려서 절여주는데요. 설탕하고 소금을 같이 넣으면은 무의 단맛도 살짝 배이고 빨리 절여진답니다. 물기가 살짝 나올 때까지 버무리다가 십오 분 정도 절여주겠습니다. 이건 저희 텃밭에서 자란 월동한 조선대파인데요. 처음 뽑아서 사용하려고 한답니다. 무를 절인 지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잘 절여졌네요.
찬물에 가볍게 한번 살짝 헹궈서 채 받쳐줍니다. 채 받쳐서 물기를 빼줄게요. 물기 빼는 동안에 청양고추 한 개, 홍고추 한 개 손질해 줄게요. 꼭지를 따주고요. 반으로 가른 후에 씨앗을 빼줄 거예요. 이렇게 씨앗을 싹 빼줍니다. 씨앗을 뺀 후에 어슷썰기로 얇게 썰어줍니다. 깨끗이 씻은 대파는 굵은 거는 어슷썰기로 살짝 두껍게 썰어주고요. 조금 가는 대파는 듬성듬성 잘라줍니다. 채 받친 무채는 물기를 꼭 짜줍니다. 볼에 무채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네 수저 넣고 멸치액젓 두 수저 넣고 올리고당 두 수저, 생강청 이분의 일 수저, 마늘 일과 이분의 일 수저, 매실청 한 수저, 식초 세 수저 넣고요. 통깨 넉넉히 이 티 넣고요. 저희는 얼은 마늘이라 마늘 먼저 으깨줍니다. 마늘을 으깬 후에 양념을 골고루 버무려 줍니다. 어느 정도 양념이 잘 버무려졌으면 이때 맛을 한번 봅니다. 취향껏 이때 양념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썰어둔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를 넣고요. 굴은 사백 그램만 넣습니다. 반 약간 안되게 넣겠습니다. 나머지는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미역국이나 떡국을 끓여 먹어도 맛있답니다. 양념을 잘 버무려 주고요. 세게 팍팍 치대는 것이 아니라 살살살살 굴에다가 살짝 입혀준다 생각하고 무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맛있게 무쳐가지고 무채와 굴을 한 번에 집어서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죠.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